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와 있습니다. 오늘 헤이즐 언니랑 여기서 1박 2일 호캉스를 보내거든요. 이제 언니는 브이로그를 찍는다고 해가지고 저는 놀러온 김에 저희 둘의 가방을 털어보는 왓츠인마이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언니는 저쪽 거실에 있거든요. 언니를 데리고 와가지고 왓츠인마이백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호텔 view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짜잔! 여기가 27층이거든요. view 진짜 멋있죠?
안녕. 가방을 털 거래요.
네.
그래서 가방 준비 잘해오라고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언니 구찌 가방 갖고 오지 마 이러는 거야.
맞아요. <laughs> 맞아. 구찌 가방 금지. 제가 이쁜 가방 가지고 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온 김에 그냥 소소하게 털어봅시다.
털어볼 거예요. 아, 로자 너무 적응 안 돼.
네.
너무 너무 오늘 공주공주해.
오늘 이런 모습 언니가 오랜만에 봤다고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먹어.
잠시만요. 뭐냐면요. 바로 뭘까요? 언니 채널엔 나왔지만 네.
아, 신발?
너무 예뻐요.
나 이거 하울에도 보여줬지롱.
제가 사준 거라고요. 언니 오늘 신고 나온 거 처음 봤어요.
나 요즘 계속 이것만 신고 다녀.
저랑 커플입니다, 오늘. 가쁜 자랑. 평소에 나 진짜 이런 거 진짜 안 입는데 이렇게 촬영할 때만 입지. 자, 그러면 제 가방 먼저 소개를 해볼까요? 짜잔! 제가 오늘 들고 온 이 가방은 엄청 예전에 하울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분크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이에요. 이 형광핑크 색깔에 꽂혀가지고 구매를 한 건데요. 1년 전에 샀는데 오늘 처음 들고 나왔어요. 뭔가 오늘 이거를 들고 싶더라고요.
진짜 그렇다. 너 1년 전에 산 거 치고 진짜 한 번도 본 적 없어서 난 너 최근에 산 줄 알았어, 그거.
봄, 여름에 들어야지 하고 산 건데 올 여름에 처음 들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깜찍한 키링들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이거는 끈도 따로 있는데 지금 제가 끈을 빼놓고 이렇게 토트백으로 오늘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꽃무늬 롱원피스를 입었기 때문에 토트백으로 들어줬고 이렇게 열면은 여기 안에 <laughs> 저의 소지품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지금부터 이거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해? 로자 가방 훔쳐보기!
예! 털어보겠습니다.
예.
예!
이게 참 예쁘다, 진짜. 이거 하나가 다 세트인 거야?
그치? 아니, 내가 3개를 산 거야. 따로 버튼은 없고 그냥 이렇게 여는 거예요.
뭐부터 꺼내볼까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가방이 크면은 진짜 필요 없는 것도 막 넣게 되고 가방이 작아지면 진짜 필요한 것만 넣게 되고 그런 심리가 있는 것 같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개 무거웠어요. 꽉 들고 오는데.
아니 이렇게 가방이
일단 지갑을 꺼내보겠습니다.
어, 내가 못 본 지갑인데?
헤헤헤헤 짜잔!
어, 내가 이거 언제 샀어? 내가 못 본 지갑인데?
이게 오, 맞아요.
마르지엘라 거?
이거는 마르지엘라 지갑인데요. 카드 지갑이거든요. 선물을 이것도 가을에 받았어요. 근데 솔직히 이게 약간 형광 민트색인데 가을 감성이 아닌 거야. 당시에는 진짜 마음에 안 들었어, 뭔가.
응.
처박아뒀어요, 제가 서랍에. 근데 올 봄에 이걸 다시 봤는데 새삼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 봄부터 다시 들고 다니고 있는 카드 지갑입니다. 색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안에는 그냥 그쵸?
실용적이네.
이렇게 생겼어요.
메송 되게 핫한 브랜드 아닙니까?
맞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들고 다니기 좋아요. 그리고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꺼내볼게요.
네.
핸드폰! 저의 핸드폰 있습니다. 가끔씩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제 핸드폰은 아이폰... 나 몇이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아이폰 XS? 그리고 이미 아이폰 사용자들은 다 공감하겠지만 액정은 당연히 깨져 있고요. 제 핸드폰 케이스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그냥 핸드폰 위에다가 스티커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립톡을 달아준 거예요. 이 그립톡은 저번 하울에서 나왔던 미스 타이거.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언니 스타일 아니야 이거?
예쁜데 예쁜 거에 비해서 나는 좀 가격이 좀 비쌌어.
아, 좀 사악하긴 해. 저의 핸드폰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은 짜잔!
뭐야?
이게 뭐게요?
에어팟 케이스야?
맞습니다. 언니 에어팟 없지?
야, 너 에어팟 써? 나 너 에어팟을 낀 거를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어쨌든 저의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이 빵빵덕 에어팟 케이스고요. 이것도
너가 에어팟도 낄 줄 알아?
오.
<laughs>
이렇게 열면요. 여기에 이게 짜자자자자 이렇게 에어팟이 케이스가 또 나옵니다. 너무 귀엽죠?
귀엽네.
하이칙스 디즈니 콜라보.
아, 너도 하이칙스 좋아하는구나.
오, 그리고 여기 키링이 달려있습니다. 짠! 이 키링은 클로 웨딩피치 콜라보 키링입니다. 뭔가 이렇게 조그만 물건에 달랑달랑 매달렸으면 좋지 않아? 기분 좋아. 이게 왜 이걸 가지고 다니냐면요. 실리콘으로 된 케이스인데 몇 번 안 썼는데 때가 너무 타는 거예요. 그래서 때 타지 말라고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파우치?
파우치! 디올 제품입니다. 이렇게.
뭐 많이 갖고 왔네?
혹시 몰라서 갖고 다니는 향수. 에르메스 제품이에요. 이거 딱 두 번 뿌렸나? 그랬을 거예요.
이거 향 좋아?
지금 맡아볼래, 언니?
어, 맡아볼래. 이야, 이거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
약간 근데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야.
약간 템플 절 향이랑, 약간, 그러니까 되게, 약간 오리엔탈 향이야, 이거.
어? 그러니까 동양과 서양의 조화. 이거는 제가 자막으로 추가할게요. 제품명을 모르겠어요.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좋아.
그래?
그냥 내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사고 싶을 정도로, 어.
그래? 언니 스타일이야? 오.
어, 이거 향 너무 좋다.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오케이. 영업당하셨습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어, 이거 진짜 약간 고급스러운 향내예요.
그 다음에 쿠션.
쿠션, 디올,
쿠션은 디올. 이 베이스 메이크업용으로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수정 화장용.
수정용.
얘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파우치 쏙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예쁜 거울 느낌으로 가지고 다니는 쿠션입니다. 그리고 짠!
핸드크림?
네, 핸드크림. 사실 저는 핸드크림 같은 걸 바르는 인간이 아닌데요.
나 아예 가지고 다니지도 않아.
이게 손소독제를 쓰면은 손이 너무 건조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 바를 수가 없더라고.
너 건조한 거 예민하지?
요즘 갖고 다녀요. 이거는 여행지에서 산 거라서 정보가 없습니다.
빛.
짠! 빗! 얘는 오사카 갔을 때 구매를 했던 마이멜로디 빗.
음, 음.
아, 요거는 네일펜이에요. 이게 너무 좋은 게 제가 막 이렇게 손톱 주변에 막 이렇게 각질이 막 일어나는데 이게 오일인데 이렇게 펜 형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돌리면은 오일 같은 게 나와가지고 큐티클에 이렇게 바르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음.
왜 안 나와? 그 잘 안 나와. 지금 거의 많이 썼나 봐.
아, 진짜? 아, 너 진짜 근데 건조한 거 예민한가 보다. 저는 제 손톱 막 여기 막 잡아 뜯거든.
응. 근데 아프잖아, 그러면.
나 이런 거 되게 무심해갖고. 세상에 이거를 손톱에 바르고 다니다니.
그리고 디올 촉촉한 립도 하나 가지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기본템으로 아주 잘 쓰는 그냥 투명 핑크 립밤이에요. 옅은 핑크 색깔? 아주 촉촉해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립 2개.
두 개 섞어 쓰나요?
아니요? 둘이 색깔이 되게 비슷해요. 클리오 립스틱. 제 취향을 다들 아시겠지만 네, 완전 쨍한 레드 컬러입니다.
쨍한 거.
엄청 쨍해요.
어, 예쁘다.
그치?
음.
엄청 형광등 탁 켜지는 컬러고요. 저는 촉촉 립보단 매트 립을 더 선호합니다. 이거는 이번에 라이크홀리 신상 리퀴드 립스틱인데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완전 진한 레드 컬러. 그냥 딱 내 취향!
음. 어, 그러네.
이 두 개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잖아요.
예쁘다.
물론 전 여름 말고 사계절 내내 바르긴 하지만 어쨌든 요즘 특히 잘 쓰는 립 2개. 오늘 바른 거는 요거예요. 애교살 글리터로 가지고 다니는 거는 요거 페리페라 화이트 핑크 오팔 펄? 나 이거 초점 잘 잡히고 있나 카메라? 짠! 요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래서 요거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요. 네, 인공 눈물이랑 이거는 뭐 항상 가지고 다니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일회용 그 티슈형 여성 청결제 이렇게 해서 끝이에요.
음.
파우치는 끝입니다. 안에는 그냥 일회용 렌즈 하나 들어있고요.
야, 되게 많이 갖고 왔다. 나 진짜 보여줄 거 없는데, 너에 비해서.
그래?
<laughs> 네.
일회용 마스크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여기 파우치가 떠 있어요. 조그만 가방 들고 다닐 때도 항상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거든요. 제가 맨날 까먹을까 봐. 이거는 집키입니다. 이거 그냥 주머니에 있으면 비밀번호 안 쳐도 자동으로 문이 열려.
아, 진짜?
그래서 이게 겁나 편해요.
어.
그리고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
그거 뭐야?
OTP.
아, 어, 어.
이렇게 따로 가지고 다녀야 돼요. 너무 귀찮습니다. 원래 여기 안에 SD카드도 넣어 다니는데 오늘은 없어요. 그리고 끝이 보입니다. 짠! 요거는 언니한테도 줬어요, 제가. 소독 미스트입니다.
줬어.
수시로 그냥 탁자 같은 데 뿌려도 되고 막 손, 옷, 가방, 핸드폰 다 뿌려도 돼가지고 너무 편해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막 뿌려줘도 돼요. 여기도 한번 뿌릴게요.
음.
이제 마지막으로 짠!
나랑 커플이야.
짜자잔. 아, 너무 익숙하죠?
나도 너가 준 거 그거 보라색깔 아직도 있어.
<laughs> 한 1년 전인가? 언니한테 우리 여행 갔을 때 언니도 하나 가지고 다니라고 이거 소독.
맞아. 그땐 이럴 때가 아니었는데 심지어 이게 갖고 다니기 제일 편해.
맞아. 그치?
제일 사이즈도 아무 가방에 막 넣기 진짜 딱 좋고.
맞아. 그쵸? 이렇게 귀여운 소독제를 가지고 다닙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저의 가방은 끝이 났습니다.
끝.
그리고 혹시 궁금해하실까봐 예뻐 예뻐.
댄싱 디바.
반짝반짝. 됐다. 자.
자, 네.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 나 근데 진짜 기름진 게 보이는구나.
우리 얼굴 찌들었어.
우리 반짝반짝.
아까랑 나 완전 달라.
이 피부 좋은 반짝반짝임이 아니네.
걔 더러운 반짝반짝이야.
<laughs> 아무튼 뭐 제 가방은 짜잔!
알. 오예.
예! 내 영상에서도 아직 한 번도 안 보여준 가방을.
<laughs> 어차피
근데 뭐 상관없어요. 제가 심사숙고해서 갖고 온 거거든요. 왜냐면 지아가 그렇게 구찌 백팩은 절대 갖고 오지 말라고 금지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 한 번도 안 보여준 가방을 들고 왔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거 빈티지예요. 최근에 나온 게 아니라 20년 전 루이비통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빠삐용, 파피용 이렇게 검색하면은 이 모델이 나오긴 하나 봐. 되게 구하기 힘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제가 이렇게 구해갖고, 이게 되게 좋은 게 얘 따로 하고 풀러갖고 따로따로도 들 수 있더라고요.
아, 진짜? 대박.
이걸로 해서 여기 이거 빼갖고 요것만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가까이 냄새를 맡으면 빈티지 냄새가 나긴 해.
우와.
한번 제 가방을 또 오픈을 해서 털어보도록 할까요? 이거를 이렇게 얘를 빼. 너가 이 쪼꼬머니를 좋아할 것 같아 왠지.
너무 귀여워. 필통 같다고.
오 진짜? 야, 나 필통이랑 단어도 너무 오랜만에 들어봐 세상에. 맨날 파우치 파우치 이러다가.
아, 그래? 진짜 난 필통을 워낙 잘 갖고 다녀. 나 닫고 하잖아.
아 맞네.
진짜 귀여워.
요것만 이렇게 대롱대롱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단 말이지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떼면은 이것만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잘 샀다.
그치, 이거 잘 샀지.
진짜.
잘 건졌어.
나 이거 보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나는 게 타미 힐피거 원통 가방 유행했었는데. <laughs> 반윤이 패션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유행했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야, 그래도 그거는 내 시대랑 비슷하네. 저는 로즈하 때문에 마상 많이 입었거든요.
<laughs> 언니 브이로그에 나옵니다. <laughs>
맨날 맨날 얘랑만 노니까 저 진짜 친구가 얘밖에 없거든요.
나도야.
<laughs> 나는 진짜 막 친구 같다고 생각했지 막 동생 막 이런 느낌 막 몰랐다가 갑자기 얘기하는데 세대 차이가 확 와우. 네, 이제 그랬다고요. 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뭐가 없어.
오, 그러게. 많이 안 갖고 왔네.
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쓸 마스크 하나 여분으로 마스크 갖고 왔고, 저는 거의 흰색 마스크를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마스크, 저의 카드 지갑인데요.
아, 저랑 같이 있을 때 산 거예요.
제 웬만한 쇼핑템들은 다 로자랑 샀다고 보면 돼요.
맞아. <laughs>
여기 <laughs> 자, 이렇게 다 벗겨진 거 보이시죠?
샤넬도 소용없다.
네.
근데 카드 지갑 터질 것 같아.
진짜 완전 땡땡해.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카드가 그렇게 많아? 난 두 개밖에 없는데.
다 그냥 쑤셔 넣고 다니는 것 같아.
쑤셔 담는구나. 근데 이뻐, 일단.
이쁘고 조그만 데 많이 들어가잖아.
그러네.
그래서 실용적이야. 아무리 이렇게 까줘도 향후 한 3년 이상 내 돈 주고 지갑 살 것 같진 않아. 그리고
오, 신상!
신상 헤라 쿠션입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오픈을 하잖아요?
예뻐.
그럼 여기에 불이 들어와. 밤에 이제 어두운 데서 화장 고치거나 할 때도 이게 되게 잘 보일 거란 말이지. 이렇게.
진짜.
어딘가 배터리가 있겠지?
그럼 나중에 나가?
나중에 나가지 않을까? 이게 뭔가 배터리 수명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모르겠어요. 저도 그건 모르겠는데 뭔가 이게 되게 실용적이어서 나도 아까 너처럼 여기 좀 얇은 거 갖고 다닌단 말이야, 원래는. 근데 이게 좀 두껍긴 하거든요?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 헤라 관련된 분이 계시다면 <laughs> 답변을 주시길 바래요. 이게 배터리로 수명이 가는 건지 아닌 건지. 아무튼 이거 요즘 너무너무 잘 갖고 다니고 있고요.
네.
그리고 나는 여름 필수템은 파우더야. 바비브라운 것만 갖고 다니는 건 아니고 그때그때 그냥 손에 집히는 걸로 난 갖고 다니는 것 같거든? 네, 이렇게 해서 파우더. 나 진짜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갖고 민망해.
괜찮습니다.
일단 립은 난 파우치 안 갖고 다녀.
언니는 파우치를 안 갖고 다니네? 나는 모든 종류의 파우치를 다 가지고 다녀. 나는 저기 캐리어 보면은 모든 짐이 다 파우치로 구성돼 있어.
아, 캐리어는 물론 그렇지. 가방에다가는 따로 이렇게 파우치를 막 넣고 다니는 것 같지 않아. 필요한 것만 딱 두 개 이렇게 해서 하나는 글로시한 거, 하나는 매트한 거예요. 저도 지아랑 똑같이 매트한 걸 훨씬 좋아하거든요.
발색을 해주시죠.
아, 여기다 발색해도 되나요?
네.
요거는
역시 취향 차이. 와, 바르자마자.
딥한 핑크? 그런 거 좋아해. 그러니까 화면에서 좀 더 쨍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물로 보면은 완전 쨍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맞아, 맞아.
약간 MLBB 느낌이 살짝 있어.
맞아. 그러네요.
얘는 근데 좀 쨍해. 그러니까 얘를 난 먼저 바르고 얘를 위에 바른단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오늘 헤라 걸로 다 갖고 왔네. 의도한 거 아닌데.
그러네. 오.
이것도 색깔 예쁘지 않아?
이뻐, 이뻐, 이뻐.
예쁘지? 이제 안에다 얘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시켜갖고 그렇게 해서 오늘 발랐거든요. 아, 여기 있다. 컨실러 루나 겁니다. 얘만큼 잘 가려지는 <laughs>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약간 조금 구릿빛이면서 탁함이 좀 섞여있는 그런 피부톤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얘랑 잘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커버력 진짜 쩔어.
진짜 얘는 다 가려져.
맞아, 진짜 다 가려져.
와, 웬만큼 가리기 힘들다는 것도 얘가 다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좀 색깔 좀 다양하게 돼줬으면 좋겠어.
그니까 제발요.
루나 듣고 있나요?
제발요, 제발요. 오, 집게핀.
집게핀?
오, 집게핀 요즘 핫템.
네, 집게핀. 그렇습니다. 제가 이 갖고 있는 이 집게핀이 아마 판매하는 거에서는 사이즈가 되게 제일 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우리 로또한테 대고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지랄지랄 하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지아가 준 커플템입니다.
나랑 커플템.
이게 진짜 갖고 다니기 가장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맞아.
내가 다른 손소독제들 진짜 많이 사용해봤지만 이게 진짜 갖고 다니기 제일 좋아. 생각해보니까 작은 통에도 뭐가 있긴 있거든요.
과자 들어있나요?
그냥 나니깐하고 이해할 만한 그거야.
약? 왠지 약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자, <laughs> 너는 나를 아니까.
약인가요? 알지.
위장약이고요. 피부약이고요. 이것도 위장약이고 배터리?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네. <laughs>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잘 챙겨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제 것도 끝이 났습니다.
아, 딱 보니까 나보다 너가 먼저 골아 떨어지겠네, 오늘.
여러분 안녕.
안녕.
바이. 안녕.
내 브이로그도 보러 와요.
안녕.
안녕. <laughs> 목소리 왜 이래.
<laughs> 바이.
바이.